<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예레미야 27장 12절로 22절입니다. 27장 전반부에서 예레미야는 하나님으로부터 행위 예언을 명령받습니다. 그것은 스스로 멍에를 메고 다른 멍에를 주변 나라 왕들에게 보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멍에는 바벨론의 멍에로서 그들의 포로가 됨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이는 길이 이스라엘이 그리고 주변 국가들이 살 길임을 예레미야는 선포하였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거짓 예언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라고 경고합니다. 거짓 예언자들은 바벨론으로부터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예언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가 남유다의 마지막 왕 히스기야 왕에게 바벨론의 멍에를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다시 한번 전달합니다. 하지만 시드기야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갈 때에 여러 가지 방법으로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양심을 통해 말씀하시고, 때로는 성경 말씀을 통해 깨닫게 하시고, 때로는 주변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말씀하시기도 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들었을 때 우리들의 반응입니다. 오늘 본문 히스기야 왕은 듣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첫 번째, 그는 현실을 직시하지 못합니다. 이미 북이스라엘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멸망하였고 바로 그의 전 왕인 여호야긴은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간 상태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시드기야 왕은 그에게 다가오고 있는 심판의 현실을 직시하지 못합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저도 직시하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 있을 수 있지는 않을까요? 그것을 보는 자는 복된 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이유는 그에게는 분별력이 없습니다. 그는 누가 참 선지자인지 또는 거짓 선지자인지를 분별하지 못합니다. 구원을 말하는 거짓 선지자의 말만을 신뢰합니다. 사실 그 당시 왕으로서 참 선지자와 거짓 선지자를 구분하는 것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은 다릅니다. 우리들에게는 너무나도 명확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진리와 거짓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교회입니다. 예수님은 교회를 우리들에게 주셨습니다. 내가 함께하는 지체가, 교회 공동체가 복음의 뿌리를 둔 건강한 교회 그룹이라면 분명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알 수 있도록 서로를 도와줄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히스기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는 이유는 너무나도 오랜 시간 동안 죄악된 삶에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도둑질도 처음이 어렵지 자주 하다 보면 익숙해집니다. 바로 그것이 죄악의 덫이 됩니다. 시작은 가벼운 죄로 시작을 하지만 결과는 파멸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들 스스로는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듣는 자인지 인지할 수 있는 자인지 스스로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두 부분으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예레미야가 시드기야 왕에게 바벨론의 노예 생활을 받아들여야 함을 다시 한번 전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라고 경고합니다. 첫 번째 부분은 왕에게 바벨론의 노예 생활, 즉 바벨론의 멍에를 받아들이라 권고합니다. 12절부터 15절입니다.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13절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14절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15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내가 너희를 몰아내리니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라고 기록합니다. 12절의 시작이 예레미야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모든 말씀을 다 시드기야 왕에게 전달했음을 기록합니다. 크게 두 가지로 하나님의 명령을 요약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들의 백성을 섬기라입니다. 그들의 노예가 됨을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명령은 그리하면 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생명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실 시드기야 왕에게 있어서 예레미야가 전달한 그 말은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으로 보지 못하고 바벨론의 노예가 되는 재앙으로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결국 현실을 직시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살펴보게 되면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의 통치를 피하기 위해 가까운 애굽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하지만 애굽 또한 바벨론에게는 상대가 되지 못할 정도로 하나님께서 바벨론의 덩치를 심판의 도구로 키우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13절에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시드기야 왕을 향하여 다시 한번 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여 바벨론의 멍에가 아닌 하나님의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죽으려고 하는지 묻고 있습니다. 그리고 14절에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 주변에 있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경고합니다. 그들의 말은 거짓 예언이 됨을 재차 강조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15절에 거짓 예언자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말씀을 시드기야 왕에게 전달합니다. 먼저 그 거짓 예언자들의 죄는 두 가지로 구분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바벨론에게 멸망당하지 않을 것이다라는 거짓 예언을 한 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 거짓 예언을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전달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예레미야 선지자가 시드기야 왕에게 다시 한번 바벨론의 멍에를 받아들여야 함을 전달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거짓 선지자를 조심하라라고 경고합니다. 16절부터 22절입니다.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하셨나니. 17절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 성을 황무지가 되게 하려느냐. 18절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와 왕의 궁전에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19절 만군의 여호와께서 기둥들과 큰 대야와 받침들과 이 성에 남아있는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나니. 20절 이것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귀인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옮길 때에 가져가지 아니하였던 것이니라. 21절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과 유다의 왕의 궁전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22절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16절에 예레미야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에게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조심하라 라고 경고합니다. 그 당시 배경은 다음과 같습니다. 바벨론은 이미 여러 차례 이스라엘 성전에 들어와 성전 안에 값진 컵과 같은 기구들의 일부를 탈취해서 가지고 간 상태입니다. 하지만 거짓 선지자들은 바벨론이 가지고 간 그 기구들이 속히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올 것이다 라고 거짓 예언을 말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17절에 예레미야는 거짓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 왕을 섬겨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그리하면 너희들이 살게 될 것을 전달합니다. 사실 한편으로 보면 오히려 예레미야가 전달한 말이 거짓 예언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18절에 예레미야 선지자는 변호하기를 만약 거짓 선지자들이 참 선지자라면 바벨론에 남아있는 성전 기구들이 지켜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를 해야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말로만 예언을 할 뿐 실질적으로 예루살렘을 지키기 위해 하는 것이 아무것도 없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19절부터는 예레미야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성전 기구에 대한 말씀을 전달합니다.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19절에 지금 성전 안에 남아있는 기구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전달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20절에 지금 예루살렘 성전 안에 남아있는 기구들은 여고니아 왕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갈 때에 가져가지 않은 기구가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여고니아라는 이름은 여호야긴 왕의 유대식 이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21절과 22절에 이스라엘만의 하나님이 아닌 만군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남아있는 기구들마저 바벨론으로부터 탈취를 당해서 바벨론으로 옮겨지게 될 것을 말하고, 이어서 하나님의 때에 그 기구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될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은 듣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분별력을 상실한 자들이 되기 때문입니다. 회개할 능력을 상실한 자들입니다. 그래서 심판만이 회복의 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거짓 선지자를 경고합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는 시드기야 왕에게 그리고 제사장들과 백성들에게 바벨론의 멍에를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거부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하신가요? 우리들의 교회 공동체는 어떠한가요? 하나님께서 회개를 촉구하실 때에 그것을 받아들이시나요?
첫 번째는 현실을 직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기서 제가 말하는 현실은 말씀으로 우리들의 삶을 비춰보는 것입니다. 내가 말씀을 묵상할 때에 나의 영적 상태를 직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때로는 교회 공동체가 화평을 유지하기 위해 현실을 직시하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교회가 회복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문제점을 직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직시할 수 있을 때 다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고 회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분별력을 가져야 합니다. 분별력은 말씀을 바로 깨닫고 알고 실천할 때 생기는 것입니다. 말씀의 공동체가, 교회가 그 말씀을 함께 나눠지게 되고 함께 순종할 때에 분별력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죄악된 상태에 너무 오래 익숙해지면 안 됩니다. 디모데전서 4장에 보시면 그런 자들을 향하여 양심의 화인을 맞은 자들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최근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또는 우리 공동체에게 주신 경고의 말씀이 있으신가요? 그 말씀이 있다라면 현실을 직시하고 분별력을 가지고 회개하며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살 길입니다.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께 돌아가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양은 주인의 목자의 목소리를 알아듣습니다. 우리들이 온전한 목자 되신 예수님의 말씀의 음성을 들을 때에, 반응할 때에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그분의 음성에 따라 반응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음성에 반응하는 자로 살길 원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면 멈추는 자 되게 하소서, 돌아서는 자 되게 하소서, 그리하여 생명을 얻는 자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